저는 집에 있었어요. 심심했어요. 그리고 조금 배고팠어요. 과자를 먹고 싶었어요. 하지만 집에 과자가 없었어요. 저는 친구 서연에게 전화했어요. "서연아, 나 심심해. 그리고 배고파." 서연이가 웃었어요. "민준아, 너는 항상 배고프구나." 그리고 서연이가 물었어요. "나랑 쿠키 만들래?" 저는 대답했어요. "쿠키? 나는 만들 줄 몰라." 서연이가 말했어요. "괜찮아. 쉬워. 내가 가르쳐 줄게. 너희 집으로 갈게." 잠시 후, 서연이가 우리 집에 왔어요. 서연이는 밀가루, 설탕, 그리고 초콜릿을 가져왔어요. 할머니가 부엌에 계셨어요. 할머니는 서연이를 보고 기뻐하셨어요. "어서 와, 서연아. 뭐 하니?" 서연이가 인사했어요. "안녕하세요, 할머니. 저희 쿠키 만들 거예요." 할머니가 미소 지으셨어요. "재미있겠네." 서연이는 좋은 선생님이었어요. "먼저 큰 그릇에 밀가루를 넣어." 저는 그릇에 밀가루를 넣었어요. 그런데 밀가루가 식탁 위로 조금 떨어졌어요. 제 얼굴에도 조금 묻었어요. 서연이가 저를 보고 많이 웃었어요. "이제 설탕을 넣자." 우리는 설탕을 넣고 모든 것을 함께 섞었어요. 정말 재미있었어요. 우리는 반죽으로 작은 공 모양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쟁판 위에 놓았어요. 우리는 오븐에 쿠키를 넣었어요. 곧 집에서 아주 좋은 냄새가 났어요. 제 고양이 치즈가 잠에서 깼어요. 치즈도 부엌으로 왔어요. 치즈도 맛있는 쿠키 냄새를 맡았어요. 15분 후에 쿠키가 완성되었어요. 쿠키는 예쁜 갈색이었어요. 서연이와 할머니, 그리고 저는 쿠키를 먹었어요. 쿠키는 따뜻하고 정말 맛있었어요. 초콜릿이 부드럽게 녹아 있었어요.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제가 말했어요. 할머니가 말씀하셨어요. "민준이, 이제 쿠키도 잘 굽는구나."
저는 서연이를 보고 웃었어요. 서연이가 좋은 선생님이에요. 우리는 모두 아주 행복했어요. 정말 즐거운 오후였어요.